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자, 공무원 20년 국사 데모가 자, 찍어주는 두 번째 주제 바로 자, 고려의 토지도입니다. 선생님, 고려의 토지도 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2019년 시정전시과가 나왔죠. 그 이래로 나오지 않았어요. 한 번 더 고려의 토지도 정리하시면서 크게 보셔야 돼요. 조선까지 토지도 전체 흐름을 보시는 훈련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고려의 토지도와 관련되어서 자, 선우빈 선생님이 갖고 온 문제 한번 볼까요? 다음 가나의 토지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자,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태조 몇 년에 처음으로 뭐를 설정해서 조정의 관리들과 군사들에게 지급했어. 자, 태조 때 이루어졌던 역분전이 자, 가가 됐네요. 그 다음에 자, 경종 원년 뼈돌에 비로소 직관과 상관에게 뭐를 제정했어? 바로 나는 시정전시과네요. 관품에 높고 낮은 것은 따지지 않고 오로지 인품만 가지고 그 등급을 결정했어. 그래서 여러분은 아, 역분전과 시정전시관과 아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자, 역분전은 성행의 선악과 공로의 대소. 한마디로 너 내가 삼국 통일할 때, 즉 후삼국 통일할 때 나에게 어떤 도움 줬어? 바로 그 개국공신에게 준 거였잖아요. 특히 어디 땅만 대상으로? 경기 땅만 대상으로. 자, 기역선지 맞네요. 자, 니은. 자, 가는 경기 파른의 땅을 대상으로. 그래서 우리는 봤던 개념을 봐야 되지만 여러분 정말 그 개념 중에서도 정확하게 봐야 된다. 자, 어설프게 공부하신 분은 경기 맞잖아. 그러면서 나도 답을 하셔요. 그러면서 이제 꼬이기 시작하는 거죠. 경기 파련이 아닙니다. 자, 역분전은 경기도 땅만 대상으로 한다. 고려말 녹가전이죠. 경기 파련까지 대상으로 했던 것은 녹가전이고요. 그 다음에 3번. 자, 나 전임관료와 현임관료 대상으로 바로 이거. 직관이 바로 현직관료고 상관은 전직관료고 현직 전직관료에게 자, 대상으로 경기도 땅만 한해서 아니죠. 전식관은 전국의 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여기 문반, 무반, 자법계층으로 구분해서 관품과 인품이 병행된 다원적 기준이었다. 여러분 그래서 답은 자, 기역하고 리을이었단 말이에요. 선생님, 여기 인품만 가지고 등급을 결정했다면서요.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시면 안 된다. 자, 2019년에 국가직 9급에서 우리 눈물 흘렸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 다 없애버리고 여기서부터 나왔죠. 비로소 직관, 상관, 각품에 뭐를 제정했는데 관품에 높고 낮은 것은 논하지 않고 다만 인품만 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역분전인가 그러면서 혼돈이 왔던 거 기억나셔야 됩니다. 주어진 사료가 다 그것만 진실이 아니다. 이 뒤에 또 그 다음 얘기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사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되고요. 이건 그냥 시정전시과구나. 시정전시과는 여기서 인품을 강조했지만 사실 그 뒤에는 관품도 고려했다는 걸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을 위해서 사료 하나 갖고 왔습니다. 제가 랩 좀 해볼게요, 여러분. 자, 경정원년 1월에 11호 비로소 직관과 상관의 3급에 어쩌고저쩌고 읽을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왜? 우리 이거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만 봤지만 그 다음을 보자.
자, 지금 자삼 이상은 18품으로 나누었다. 자, 1품 전지와 시지 각각 몇 결, 2품 전지와 시지 각각 몇 결. 즉, 관품도 고려했다는 거. 인품만 고려한 거 아니라는 거. 좀 전에 이 사료에서 앞부분만 얘기해서 다만 인품만 가지고 요거 나왔지만 사실 그 뒤에는 여기, 자, 요게 뭐 인품만 가지고 전식과의 등급을 결정했다 이렇게 써있지만 그 뒤에는 사실 관품 얘기도 있다는 걸 꼭 갖고 가셔야 되고요. 마지막 뭐였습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문간, 무반, 잡업 이렇게 나눴다는 거 놓치지 마십시오. 이제 선우빈이 마지막 정리해주는 자, 마지막 팁. 역산 흐름이다. 우리 연결고리 안에서 많이 봤던 건데 항상 주요 왕과 함께 여러분 이 토지도 꼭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자, 신라말 호족들은 엄청난 토지 바로 농장 갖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 썩은 진골 귀족들은 녹읍을 갖고 있었습니다. 뭐 시급도 갖고 있었지만 그래서 특히 이 호족들은 농장을 갖고 있었고요. 그래서 태조 왕건은 이들의 토지 빼앗지 않고 이들의 토지에 추가되어서 일종의 공신전, 역분전 주었고요. 경자 여기 경종 때 시정전시과, 그리고 목종 때 개정전시과, 그리고 문종 때 경정전시과. 여러분 요거를 꼭 다시 한번 정리하십시오. 자, 무신집권기에 이 전시과 붕괴되고 다시 농장 확대로 갔잖아요. 그리고 자, 권문세족 또 다시 농장, 계속 농장. 자, 썩은 사회가 됐고요. 그래서 결국은 자, 원종 때 개경환도 이후에 녹봉이 적은 공무원들한테 녹가전을 주었고요. 요 녹가전이 경기 8은의 토지를 대상으로 한 거잖아요. 역분전은 그냥 경기도 땅만 대상으로. 여기는 경기 안에서도 경기도 8개 동네만. 자, 그리고 드디어 고려에서 조선 들어갈 때 토지 개혁을 할 수밖에 없었다. 왜? 이 당시에 이들은 엄청난 토지 갖고 있었고 신진 사대부들은 자, 적당히 토지 갖고 있는 중소지주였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자, 혁명이 가능했고 토지개혁이 가능했더라. 그래서 여러분은 다시 한번 자, 전시과와 과전법도 꼭 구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 수업 끝나고 여러분이 할 일은 그동안 여러분 보셨던 어떤 선생님 교재이든 자, 전시과 과전법 한번 정리하시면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고려의 토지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조선과 함께 꼭 연결시키시고요. 또 다음번에 건강한 모습을 뵐게요. 여러분 파이팅!